내가 아침부터 이런 얘기를 할 때는 내가 어쩌냐게 박장대소를 해서 해주는데 이거는 반응이 와 일로. 어? 좀 안 웃기도 좀 많이 웃어주면 안 될까 하는 나는 얼마나 부끄럽겠노. 어? 아침부터 이래 이래 입에 담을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게 얼마나 내가 부끄러워. 자, 여러분들 이 몸에서 좋은 거 내려고 내가 일하는데 다시 한번 시작. 봐, 자, 발 구르면서 시작. 넘어가고 시작. 됐다. 해, 해. 자, 즐겁게. 해. 가슴이 터질 듯한 당신의 그 몸짓은 나를 위한 사랑인가. 섹시한 그대. 해, 해. 한 모금 담배 연기 사랑을 그리며 한 잔의 샴페인에 영혼을 타버리라. 세월의 향기인가 다가서는 당신은 헤, 헤. 꽃바람 여인인가 너만을 내 사랑 사랑의 노예가 되어버렸어. 어쩔 수